상호 부조, 오랜 옛날부터 전해 내려온 사람과 사람의 도움. 그 정신을 이어받아 설립된 한국지방재정공제회는 고객과 함께 힘을 합하여 서로를 도와 더 큰 상호부조 정신을 실현하는 전문기관입니다. 지난 천구백육십사 년 자치단체 공유재산에 대한 공제사업을 처음 시작하며 그 이름을 널리 알려온 한국지방재정공제회는 설립 이후 지금까지 전국 지방자치단체의 발전을 이끌고 지방재정의 발전과 공익 증진을 위해 매순간 최선을 다해오고 있습니다. 자치단체, 공사, 공단을 회원으로 하는 한국지방재정공제회는 주요 사업인 공제사업을 비롯해 회원 지원사업, 지방회계 통계사업, 오 개 광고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공제사업은 재해복구 공제사업, 손해배상 공제사업, 단체상해 공제사업, 공유재산의 재해 예방을 위한 위험관리 컨설팅 사업 등 각종 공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회원들에게 그 업적을 인정받아온 고유 사업입니다. 이천십육 년 새롭게 시작된 지방회계 통계사업은 지방재정 운영의 재정 회계 제도를 과학적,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이에 맞는 전문 교육 기능을 통해 자치단체의 재정 운영을 지원하여 국민들의 요구에 부합하는 재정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 개 광고 사업은 오 개 광고의 획기적인 개선과 관련 산업의 육성, 발전을 지원하며 아름다운 간판 디자인을 보급하고 안전한 간판의 기준을 제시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올바른 광고 문화를 만들어가는 사업입니다. 이외에도 지방자치단체 간의 상생발전 지원과 지방채 인수전담을 위해 운영되는 지역상생발전기금 사무위탁 사업 등 다양한 미래 사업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회원에게 저렴한 금리로 융자를 지원하고 특별재난지역 재정지원, 지방재정제도 발전지원 등 회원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명실상부한 지방재정 종합지원기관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는 한국지방재정공제회는 지금 이 순간도 국민과 지방재정을 위해 끊임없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언제나 함께 걷겠습니다. 언제나 힘을 모으겠습니다. 변함없는 신뢰와 동행의 가치로 대한민국 지방재정의 밝은 미래를 이끌어온 한국지방재정공제회. 국민의 행복을 생각하는 더 큰 기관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